저만 두고 아무 데도 못 가요. 사랑해요.
죄송해요. 너무 배가 고파서.
너만 배고파?
부모님도 돌아가시.
나도 부모님, 남편 다 잃었어.
동생 키울 자신도 없고.
나도 자신 없어.
맛있는 떡이 왔어요! 한번 해보세요.
떡 사세요!
그때 왜 말도 없이 안 나오셨어요? 되게 서운했는데. 혼자 힘드셨겠어요. 나는 이미 단순한 어린 소년이 아니라 사랑에 빠진 남자였다. 그날부터 나의 열정이 시작되었다고 말했다.
어디 이렇게 저만 남겨두고.
어디 계세요? 사랑해요. 평생 행복하게 해주고 싶습니다. 이제 헤어지지 말아요.
처음 당신을 만났을 땐 헤어진 가족을 다시 만난 것처럼 마냥 반갑고 좋았습니다. 모든 것에 당신이 있습니다. 그립다는 말로도 부족한 당신.